희토류는 반도체, 배터리 등 첨단 산업은 물론이고 스텔스 전수기, 전투기, 이지스 구축함 등 방위 산업에 꼭 필요한 핵심 자원입니다. 필요한 양은 많지 않지만 부족하면 정상적 기능을 발휘할 수 없어 희토류를 첨단 산업의 비타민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. 미국과 중국 간의 갈등이 지속되는 상황에서 전 세계 희토류 생산의 칠십 퍼센트 가까이를 점유하고 있는 중국이 최근 희토류 수출 통제 강화 조치를 시행하였습니다. 일부에서는 희토류를 넘어 반도체 장비, 배터리 소재 등 첨단 산업 전반의 소부장 수급 문제 발생 가능성도 우려하고 있습니다. 관계부처는 희토류 기술 개발을 지원하고 생산 능력을 확충하여 희토류 산업을 국가 전략 산업으로 육성하는 방안을 마련하시기 바랍니다. 우리는 이천십구 년 일본의 반도체 소부장 수출 규제로 맞이했던 충격을 첨단 소부장 국산화 동력으로 전환했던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. 미중 갈등에 우리만 피해 입는다는 수동적인 접근에서 벗어나서 대한민국 경제의 공급망 안정성을 강화하는 계기로 삼아야 할 것입니다.